근데 어제 해봤을 때 데미지는 좋았음.
괜찮게 나온 것 같아.
어제 새벽인가?
조금 지만
몇 시에 했더라? 연습 삼아 두 판 정도 해봤거든요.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.
아니야.
그래서 이 일차 할 때는 보통 그 소방서 쪽이 제일 많고.
이 색이 좋겠어. 이번엔 다른 색을 했어요. 사랑하는 여러분, 계속 당하고 있지만 이 색이 좋겠어.
드디어 밥값을.
어, 잠시 누가 돈 쓰는데?
자, 지긋지긋한 약정이 돌아왔다.
야, 혼자인가 혹시? 야, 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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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잡아! 이! 자, 절오인데? 절오 뭐야?
살려준 아버지네.
마음을 찾았어.
그래.
얘, 얘, 얘 잡아, 얘 잡아, 얘 잡으면 맛있는 거다, 맛있는 거! 혹시 포코? 야, 그걸 너가 곳에 날래마니?
이번엔 다른 색으로. 빵.
무서워하는 게 있나?
이번엔 다른 색으로. 빵. 색깔마다 다른 이번엔 다른 색으로.
있나?
네가 무서워하는 게 있긴 하냐?
이 색이 좋겠어. 이 색이 좋겠어. 쉽지하면 어려운데.
얘들아, 달려!
쉽지하면 어려운데. 쉽지하면 어려운데.
어? 이 지금 지나 설마?
이번엔 다른 색으로. 빵.
하지만 이겼죠? 근데 여기 사람 있네?
이 색이 좋겠어. 이번엔 다른 색으로.
어, 또 있는데? 야, 야, 얘 잡자.
잠깐 멈춰. 어려운
금지구역 지정됐잖아.
이번엔 다른 색으로. 이번엔 다른 색으로. 빵. 점찍듯이.
너 나 이길 수 있어?
피하지 말아줘. 이번엔 다른 색으로.
자폭했죠? 이겼죠?
드디어 밥값을 하는군.
나 이거부터 먹어.
네가 무서워하는 게 있긴 하냐? 금지구역 지정됐잖아.
미끼니 못 참지.
가루밖에 안 남을 거다.
제가 캠핑 가이드 든 이유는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. 아시면은 혹 님 천재임 할 거임.
조용한 곳이 좋다 해서 여기로 온 거야?
사냥을 시작하지.
앙카가 내가 이동기가 제일 애매해가지고.
이번엔 다른 색으로. 이 색이 이번엔 다른 색으로.
이게 내 분노다.
작업 중이야. 작업 중이야.
비켜.
피하지 말아줘.
이게 내 분노다.
빠르게. 색조합은 어려운데.
이게 내 분노다.
네가 무서워하는 게 있긴 하냐?
좀 많이 뜨거울 거다.
이번엔 다른 색으로.
자, 제가 보여드릴게요.
색조합은 어려운데.
어, 잠시만.
이 색이 좋겠어. 이 색이 좋겠어. 이번엔 다른 색으로.
그렇죠.
이 색이 좋겠어.
어이구, 조졌다. 아, 이게 C가 오냐? 아니야, 살 수 있어. 오히려 우리 팀 일 대일하게 놔두고 부활하면 되잖아, 그지?
왜? 뭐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? 왜? 뭐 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?
우리 팀은 그냥 이길 것 같은데?
내가 베팅한 애들이 이겨야 하는데.
템 차이가 안 나긴 하는데 우리 팀이 너무 강하다 지금.
다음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
Good good.
어, 하긴 그래.
될 거야. 행운을 빌게.
네가 제일 힘들겠지.
나 그림 말고도 할 수 있는 게 있었구나.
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바로 이동속도가 영 점 팔 올라간... 어, 잠시만.
안녕. 이건 뜻이? 사실
우리 할머니가 했을
조용히. 수업은 어려운데 조금만 조용히. 이번엔 다른 색으로 색으로
네가 무서워하는 게 있긴 하냐?
하는데
사람 인생은 속을 수가 없는 법이야.
바로 이거거든.
드디어 밥값을.
보셨습니까? 이 대 삼도 이겨버리는 증드 서약 대띠야.
뿌듯해.
그냥 궁딜로 다 터뜨려버리는데? 캠핑 가이드의 이점은 제가 방금 보여드릴라 했는데 방금, 방금 전에 그, 그 뭐야, 물, 물 한번 끓여가지고 비전투 이속 영 점 팔 올려가지고 우다닥 달려가가지고 파노 궁을 하는 걸 꿈꿨는데 그게 안 됐네. 그 뭐야, 에스 눌렀다가 옆에 있던 카메라 때려가지고 전투 중 돼가지고 이동속도 두 개가 사라져버림.
그래도 어쨌든 성공했죠? 데미지 진짜 이상함. 그냥 가덤이 나음? 하, 진짜 왜 나의 큰 뜻을 아무도 몰라주는 거야. 난 틀리지 않았어. 한 판 더 할 거임.
내 친구들에게 보여주고 싶어. 호텔에서 좀 쉬고 싶다. 빵.
음흠, 좋아요.
왜?
아주 아주 금방져.
칭찬이라도 해주길 바래? 왜?
머리가 핑핑 도.
살려다오. 일 초만 버텨, 일 초만! 어, 다행이다.
다 깨졌어. 이제 살아남는 거 말곤 나갈 방법이 없겠는데.
어.
속으로 하자. 수학은 어려운데, 수학은 어려운데. 대단한데, 속으로 하자. 색조합은 어려운데. 색을 바꿔볼까?
음.
간만에 다리가 아프네.
아, 이거 안 뺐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. 우리 팀 그냥 도망가 버렸네.
조금만 쉴래. 간만에 다리가 아프네. 이번엔 다른 색.
뭐?
가만히 있어줘. 이번엔 다른 색. 음, 위험한
아, 나 그리고 거짓서약 이 렙이었으면 잡았겠다. 나 왜 이거 거짓서약 안 찍어놨었지? 그 친구 저기 돈 쓰는데 퓨? 한 번만 더 써라, 한 번만.
색을 바꿔볼까?
안 쓰네.
쓸 거야. 가만히 있지 마. 유화를 그리다 불이 나는 경우도 있다던데.
어, 잠시만.
많이 아플지도 몰라.
쟨, 쟨 침묵딜로 안 죽나?
색을 바꿔볼까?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수 없을 거예요.
어?
없을 거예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자, 지그재그 좀 없다.
박살 안 당하면 돼! 아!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괜히 앞대시 박았네. 오늘 일곱 시.
색을 바꿔볼까?
안 도망가겠네. 색을 바꿔볼까? 색을 바꿔볼까? 기도로 달래볼까? 비겁한 행동을 해결해. 색을 바꿔볼까? 색을 바꿔볼까? 이 색으로 하자. 어, 정말 미안해.
아니, 우리 팀 이겨줄 것 같은데? 와, 진짜 사기캐다 진짜.
여기서 만족할 수는 없지만 돈은 나쁘지 않아.
캐리 인정. 아니 뭐 그냥 슉슉 슉슉 하니까 사람이 다 터지는데요?
이제 마음 놓고 그림 그릴 수 있는 거지.
나 이번에 아무것도 못했는데. 아무것도 못한 건 아닌가? 한 명 침묵 삼 렙, 삼 렙 증드 서약 해가지고 침묵 먹여놓고 보니까 궁딜로 하나 맞은 것 같은데? 그래서 하나 킬 하나 내가 더 먹은 거 아닌가? 내가 이 킬 먹었는데 마, 마지막 싸움에서 누가 내 궁에 휩쓸려갖고 죽었나봐. 팩트는 내 점수가 또다시 건강해지고 있다는 거임. 바바라 특 장인픽임.
혹시 내가 그려줬으면 하는 게 있을까?
우리가 이겼음. 아, 근데 증드스트네? 그럼 그냥 도불로 갈까?
양심에 찔려.
우리 님블 뉴런을 살리신 증드님이 유치하다.
정말 미안해. 색을 바꿔볼까?
좀 아플 거예요.
회복된 것 같아. 못 될지도 몰라.
이러면 내가 이겼죠? 안 이겼죠?
이 색으로 하자. 이 색으로 하자.
이러면 이겼죠?
회복된 것 같아.
우리 팀 다 잡았죠?
왜? 칭찬이라도 해주고 네가 무서워하는 게 있잖아.
어! 야, 이러면 얘 사출인데 얘 팀?
이 색으로 하자. 마음이 편안해져.
흠, 사출 까비.
가만히 있어줘.
어? 으, 아파.
그렇지.
자세를 바로잡지
되나? 안 될 것 같기도.
걸리면 볼만하게.
내 그림이
까비?
된다?
아, 얘네 좀 센데?
나무도 많이
지금부터가 진짜야. 두 번째 기회는 없어.
뭐가 나올지 몰라서 좀 무서워.
뭐야, 얘 왜 노랑 안 맞았어?
이 색으로 하자. 이 색으로 하자. 태우지 말아줘. 걸린 느낌.
흠. 아쉽네.
그림이
살려준 값어친 해야지. 안 그래?
왠지 개인 아틀리에가 있을 것 같아.
야,
빵. 두 개나 걸렸네.
자식들아! 왜 깝쳐?
네가 무서워하는 게 있긴 아니야?
Good good!
금지구역 돼 있잖아.
와. 와, 딸피 많은데. 당했다.
내 그림이.
와, 언제 일로 왔대?
난 그저 그림만 그리면
와, 저거, 저거 당했나 보다. 그, 저, 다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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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르다. 아르다가 저거 문으로 시야 안 보이고 왔나 보다.
그림 도구를 쓰고 싶은데.
야! 이 녀석 삥 났는데, 쇼?
전장이 활성화됐어. 이젠 최후의 순간까지 맞서 싸워야겠는걸.
색을 바꿔볼까?
음, 쉬워, 쉬워.
전장에서 살아남은 거 축하해. 이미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.
어어! 어, 조졌다, 이거!
떨어지는 게 좋을
에. Oh my god. 하나도 마무리 못한 게 좀 컸네. 쇼 못 살 것 같은데, 이거. 야, 이걸 살아? 이걸 쫓아와? 어, 잠시만, 잠시만! 잠시만, 잠시만!
와, 머리가
어? 이걸 살아? 야, 이거 가자, 이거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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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와, 멋있다.
얘들아, 발사, 발사, 발사! 어, 잠시만! 아, 잠깐, 이거, 이걸 이렇게 진다고 설마 또? 어, 또 딴 팀, 또 딴 팀, 또 딴 팀! 나 여기 살려, 나 여기 살려, 여기 살려. 여기 살려, 여기서 살려. 아니, 이거 뭔 일이고?
빨리 움직여야지.
아, 잠시만. 에, 빼야돼, 빼야돼. 제발.
두 개나 걸렸네. 두 개나 걸렸네.
아, 내 궁 또 삥 났어.
그, 그림이
아, 내가 스킬 못 맞춘 거 너무 아깝다. 지엔장.
제일 어려운 것 같아. 수학은 어려운데. 수학은 어려운데. 이번엔 다른 색.
어! 아! 불디! 아! <laughs> 제대로 삥 났네.
누구도 쉽게 빠져나오지 못할걸?
고요한 느낌의 작품이 나올 것 같아.
얘네 아까 걔네지. 이번에는 방심 안 한다. 아까 내가 못했지만 이번엔 아니야.
전장이 밝은
라스탄 팀.
수학은 어려운데.
너와
수학은 어려운데. 수학은 어려운데. 잠깐 멈춰. 이번엔 다른 색으로. 아니요.
나이스.
전장에서 살아남은 거 축하해. 이미
나
얘도 돈 한번 써야 될 것 같은데?
안녕. 수학은 어려운데. 나를 난 당하고 있진 않아.
어, 잠시만. 이거 좁아, 좁아.
너 무서워하는 게 있긴 하냐? 들었니? 금지구역 늘어난댄다.
알아! 얘네 샘 안 좋은데?
얘네 약하기는 해. 하려면 얘네랑 지금 하면 좋긴 할 텐데.
딴 이유도 있으려나.
구제불능이
좋아.
따잉! 오케이.
빵. 밖에 나오면 안 되지.
아, 나 헤이즈 안 봐줘도 되겠는데? 헤이즈가 혼자서 마커스 갖고 노네?
네가 무서워하는 게 있긴 하냐?
그, 아, 아니야.
상대를 알아야지.
그리기 좋은 소재 같아.
그래서 멸망전 하나 혹시?
최고를 보여줘.
한번 해보자.
진짜 무기는 이런 거야. 무기는 충분해.
색 조합은 어려운데.
꽤 아플 테.
아직 다 못 찍었는데. 조합은 어려운데.
너네 지금 부활시키려고 거기 있는 거 아니야?
도망가도 소용없어.
마무리. 왜 이렇게 된 거지?
이렇게 해야 돼. 이렇게 해야 쟤네가 지금 부활 못하지.
이거야말로 다른 색을
드디어 밥까지.
그치.
빵.
아니, 금지구역.
변수 차단, 오케이?
뭐해? 계속 밀어붙여!
것 같아. 이렇게 허술한 함정에 걸리는 사람 없겠지?
얘네 왜 안 와? 온다.
구제불능이.
설마
시간이
이 색이 좋겠어. 빵.
땅!
진짜?
좋아요. 근데 쟤 양검무스 왜 썼지?
네가 무서워하는 게 있긴 하냐? 드디어
쟤네 카메라가 없었나? 아, 경찰서에서 돈 쓰고 왔나? 너무 늦었는데? 뭐 아무튼 덕분에 일 등 고마워. 근데 사실 조합이 우리가 너무 압도적이야. 피오라가 먼저 박아서 죽고 시작하는 거 아니면 우리가 질 리가 없지. 근데 너무 많이 까여가지고 아까 칠천팔백이었는데 다시 칠천칠백 됐네. 이야, 좋았다.